안녕하세요. 2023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고사 한국사 해설을 맡은 최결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험 치신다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안녕? 내가 이번 시험 문제는 1번이 선사시대가 아닐 수 있다고 했지? 비록 선사시대가 아니더라도 문제 형식은 아주 전형적일 거니 당황하지 말고 1번은 무조건 먹고 들어가라 했지. 그치? 1번 문제입니다. 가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국가는 백제를 뜻하죠. 발굴된 지역이 부여라는 점을 통해 해당 국가가 백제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1번 틀린 사람? 아, 괜찮으니까 손 들어봐. 응. 야, 이씨, 왜 틀렸어, 이씨. 내가 고국평, 신경, 백한부흥 외우라 했지. 고구려, 국내성, 평양, 신라, 경주, 백제, 한성, 부여, 웅진. 그거 깜빡해도 금동대향로가 백제 거인 줄은 알아야지. 출제자가 너네 이거 맞추라고 한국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그림 붙여놨는데 이거 백제 거인 줄 모르면 뭐 시험을 치겠다는 거야, 뭐 시험을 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어? 에? 에? 된 거예요?
네. 근데
아, 긴장돼. 잠시만요. 아, 얘들아. 그냥 하면 돼요. 그쵸?
네.